DJ DOC 김창열이 고 이현배 사망 관련해 형 이하늘의 폭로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십구 일 김창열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추모와 애도를 표해야 하는 시간에 이런 입장문을 내게 되어 송구스러운 마음을 전인다 말하며 DJ DOC는 천구백구십사 년 데뷔 이후 많은 시간을 서로 의지하고 함께하며 성장해온 그룹으로 이 과정 속에서 함께 비즈니스를 진행하기도 했었고 좋지 않았던 상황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나 고인을 떠나보내는 슬픔이 가시지도 않은 채 오래전 일을 꺼내기엔 조심스러운 상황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갑작스러운 비보에 혼란스럽고 애통한 시기인 만큼 억측과 추측은 자제해 주시길 정중히 부탁드린다 말하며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빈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이하늘 동생 이현배는 지난 십칠 일 제주 서귀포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이에 김창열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친구야 하늘에서 더 행복하길 바래라고 글과 사진을 게시했고 이하늘은 이 사진에서도 지가 중심이네. 내가 죽인 거야라고 댓글을 달아 둘의 갈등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